자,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부는 미니 특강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이제 세법이 어려운 이유예요. 세법이 어려운 이유. 세법이 어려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세법이 어려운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용어가 어렵기도 하고, 실생활에 별로 이렇게 와닿지 않아서 그런 거기도 하고, 케이스가 다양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오늘 주제는 국세와 지방세가 달라서 이렇다. 국세와 지방세가 달라서 이렇다. 왜 그러냐면, 우리 일부에서 봤었던 기사 분석의 어떤 일맥상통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부에서 봤었던 거 뭡니까 이게? 국세와 지방세가 다르기 때문에 어렵다. 자, 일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른 사례로 드릴 테니까 또 들으셔도 지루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현행 조세체계는 국세와 지방세로 나뉘어져 있는데, 국세에는 소득세, 법인세, 상증세, 종부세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지방세에는 취득세, 재산세, 지방소득세, 자영사세, 담배소비세 이런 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국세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 지방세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 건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관심 가질 것들이 딱 4개가 있어요. 4개. 자, 처음에 취득세, 그 다음 재산세, 그 다음 종부세, 그 다음 양도세예요. 양도세가 아니라 소득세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소득세 안에 이자, 배당, 사업근로, 연금, 기타, 양도퇴직 이렇게 8개가 있어요. <laughs> 좀 빨랐죠? 앞글자만 따서 이배사, 근연기, 양퇴. 마음에 안 드시면은 뭐 사근년, 기리배, 양퇴 이렇게 8가지로 외우시면 되는데, 어쨌든 소득세 안에 이제 양도세가 들어갔다는 거고, 그게 이제 국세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자, 일단 종류는 가장 먼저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이 국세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싶으면은 세무서로 가야 돼요. 국세청. 지방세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싶으면은 지방자치단체 시군구청을 가야 되는데, 자, 제가 아주 재밌는 사례를 들어드릴 거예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어떤 분이 계시는데 보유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 보유세를 줄이기 위해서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러 간다고 합시다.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러 간다고. 자, 우리 작년에 특히 종부세 고지서 받고 정말 놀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야, 이거 좀 종부세 너무 하는 것 같다. 보유세가 너무 많이 나오고 정부도 계속해서 보유세를 좀 늘릴 것 같으니까 이번에 좀 팔거나 등록을 하자. 근데 팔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양도소득세 중과가 들어가죠. 그래서 양도소득세 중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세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분이 이제 임대주택 등록을 하러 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임대주택 등록하는 데 있어서 뭐 별다른 공부를 못 하시고 또 뭐 어렵기 때문에 그냥 등록하면 된가 보다라고 그냥 가서 등록을 하는 거예요. 자, 혹시 임대주택 등록해 보신 분? 괜찮아요. 우리끼리니까. 누군지도 몰라요. 임대주택 등록하신 분?
안 계세요? 있을 텐데. 그렇죠. 똑띠 아줌마님 손. <laughs> 저요? 좋아요. 좋아요. 저도 등록했어요. 자, 등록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디 가서 먼저 해요? 지자체를 먼저 가요. 지자체를. 자, 등록을 하러 가면 지자체를 간다. 광진구에 있는 아파트라고 합시다. 서울 광진구. 서울 광진구라면은 성동세무서를 가요. 성동세무서를 가고 그 다음에 그 증을 가지고 옆에 있는 광진구청을 가요. 광진구청. 죄송, 죄송, 죄송. 자, 광진구에 있는 아파트라고 하면은 광진구청에 먼저 가고요. 광진구청에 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딜 가야 되냐면 성동세무서를 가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사람의 목적은 뭐예요? 보유세를 줄이고 싶었죠. 보유세 중에서도 재산세가 아니라 종부세를 줄이고 싶었어요. 종부세가 많이 나와서. 자, 그래서 그분은 하라는 대로 광진구청 가고 성동세무서 가서 양쪽 다 등록을 하신 거죠. 자, 그런데 자기는 이제 종부세가 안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12월 달 되니까 종부세가 나온 거예요. 당황스럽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종부세가 나오니까 이제 따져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종부세 고지서는 어디서 날라올까? 지자체일까? 세무서일까? 지자체에서 날라올까요? 세무서에서 날라올까요? 종부세 고지서가. 지자체가 국세예요? 지방세예요? 아니, 종부세가 국세예요? 지방세예요? 국세죠. 국세기 때문에 여기 있잖아요. 종부세. 국세기 때문에 세무서에서 날라와요. 국세청 써있고 하얀 봉투 있어요. 저도 작년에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말해가지고 합산배제 시켜서 뺐는데, 이제 그분은 이제 그러려고 이제 전화한 거죠. 제가 임대주택 등록을 했는데 8년으로 했고요. 전용 85 이하로 했습니다. 왜 고지서가 나옵니까? 종부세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무서에서 뭐라 그래요? 아, 선생님, 그거는 그냥 8년짜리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그 옛날에 준공공이라고 하는 거고요. 종부세가 안 나오려면은 세법에서 말하는 장기 임대주택 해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으로 했다. 아, 선생님, 그게 아니고요. 장기 임대주택 6글자짜리가 있어요. 세법에서 하는 거. 그거 하셔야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했다니까. 그러네. 얘는 10글자네? 당신 방금 뭐라 그랬어? 6글자였지? <laughs> 황당한 거죠. 얘 뭐야 도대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난 그러면은 나 8년짜리로 하고 전용 85 이하인데 안 되는 거냐? 예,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등록 당시 기준시가가 6억이 넘으면 안 돼요, 선생님. 그런, 무슨 소리냐고. 나 그거 몰랐다고. 나 그런 안내를 전혀 받지 못했다. 아, 어쨌든 저기 종부세 합산배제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종부세 내셔야 돼요 하는 거죠. 그럼 이제 그분이 성질 나겠죠. 아, 그러냐. 그럼 나 이거 어차피 난 종부세 때문에 한 건데 다른 세액이 없다는 거냐? 네, 없어요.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해지할게. 해지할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세무서 직원이 뭐라 그래요? 예, 선생님, 그러시면요, 여기는 성동 세무서니까 그거 못하고요. 관할 담당 부서가 저기 광진구청이에요. 광진구청 주택과 가세요. 이러는 거죠.
이제 짜증나죠. 아, 그래? 아, 지금 나 광진구청 주택가 가야지. 주택가 가는 거지. 주택가 갔더니 이제 뭐라 그래요? 아, 선생님 이거 등록 해지하시게요? 아, 근데 이모임이 한참 남았는데 과태료 3천만 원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뭔 소리야 지금 3천만 원. 이렇게 되는 거지. 만약에 저 사실을 등록하고 나서 한 달 안에 알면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런데 한 달이 넘어버리면은 이제 과태료 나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굉장히 좀 충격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요렇게 여기도 이제 뭐 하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자, 앞으로 보여드릴 사례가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자, 첫 번째 취득세 기준일. 우리 조금 전에 봤던 기사죠. 일부 시간에 봤던 기사인데 중앙일보입니다. 행안부 다주택자 취득세 기준을 등기일이 아닌 잔금일로 바꾸겠다. 자, 세법에서는 잔금 지급일 또는 등기일 중에서 빠른 날이 기준이 되는데 이걸 이상하게 보유주택수 딸 때 등기로 했다는 거예요. 사주택 그거 매길 때. 그래서 요거는 잘 바뀌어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례는 우리 일부에서 봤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가고요. 혹시 이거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올라온 영상을 좀 보시면 감사하겠는데, 그냥 간단히 말씀만 드리자면은 그냥 취득세 기준일이 기존의 등기일로 일괄해가지고 사주택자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걸 이번에 행안부에서 곧바로 언론 보도가 나간 후에 잔금일로 바꾸겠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를 볼 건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제 세금 정규 과정에 있는 교재를 좀 캡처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자, 보세요. 올해 취득세가 많이 바뀌었어요. 올해 취득세가 많이 바뀌었는데 그 중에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제 1세대 4주택자가 취득세율이 4%가 적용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1세대 의미가 굉장히 중요해요. 1세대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취득할 때하고 양도할 때 세대 기준이 달라져 버려요. 얘도 지금 이것처럼 바뀌어줘야 돼. 얘도 이것처럼 바뀌어줘야 돼. 그래야 된다고 보는데, 자, 일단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은 참고로 행정안전부 지자체 기준이에요. 지자체 기준. 자, 지자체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됐고요. 저희는 그냥 주민등록상 세대 기준 할 거예요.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으로 합니다. 같이 살던 안 살던 필요 없습니다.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골 때리는 게 이거예요. 자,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예외가 있어요. 뭐냐면 배우자 또는 미혼인 30세 미만 자녀는요, 따로 거주해도 1세대 포함돼서 그냥 봐버려요. 간주야, 간주. 추정이 아니라 간주. 간주는 그냥 무조건 그렇게 봐버리겠다는 거예요. 예외 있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자, 이 두 개만 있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 내가 주민등록상 등본 뗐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 기준의 주택수를 다 따진다는 거지. 그런데 예외적으로 내 배우자하고 30세 미만 자녀 이름으로 된 사람은 설령 세대 분리가 주민등록상 등본 돼 있다 하더라도 얘는 집어넣어버린다는 거잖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구만. 이렇게만 하면은 괜찮죠. 이렇게만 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골 때려버려요. 자, 여러분들은 집을 팔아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게 있단 말이에요. 자, 취업을 해서 소득이 있는 자녀. 이 경우에는 일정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비록 미혼이고 30세 미만이라 하더라도 어떤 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인정해줘서 1세대로 세대 분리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 이해되시나요? 양도소득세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대 기준 주택수를 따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세대 기준 주택수를 따질 때 그 세대라는 게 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첫 번째가 결혼, 혼인이에요. 결혼을 해야 사람 구실하는 걸로 봐요. 두 번째가 30세가 넘어야 돼요. 나이가 적으면 사람 구실 못한다고 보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냐면 일정 소득이 있으면은 사람 구실하는 걸로 봐줘요. 이 세 가지 중에 최소한 하나 이상이 돼야지 세대 구성을 할 수 있다고 봐주는데 그건 양도소득세고 나는 모르겠고 지자체상으로는 그냥 주민등록상 세대 기준으로 하는데 배우자하고 미혼이 30세 미만 자녀는 따로 거주해도 그냥 1세대 무조건 포함시킨대. 요게 중요해요. 특히 이 미혼인 30세 미만 자녀가 뭐 예를 들어서 29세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만약에 삼성전자에 다니고 있다. 그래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사람 구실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정말 목 놓아 이렇게 외칩니다. 정말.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왜 그런다? 이것 때문에. 국세와 지방세는 다르니까. 국세와 지방세는 다르니까. 그래서 취득세, 지금 요거 사례 두 번째가 지금 취득세 따지는 거예요. 취득세. 그럼 취득세는 뭐예요? 지방세잖아요. 또 나오죠. 지방세는 그냥 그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지방세는 그냥 그렇게 보겠다는 거야. 자, 그런데 양도소득세는 다르다고 했잖아요. 기준이 다르다고 그랬죠. 맞나요? 양도소득세 기준은 뭐냐면은 얘는 국세란 말이에요. 국세기 때문에 그렇게 안 본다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완전 황당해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취득이라고 양도를 두 개 다 따져야 돼. 어떻게? 취득이라고 양도를 두 개를 다 따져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이없게 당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계속. 잘 보세요. 자, 세 번째 사례예요. 자, 양도 당시 주택수를 보자. 양도 당시 주택수를 보자. 자, 주거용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느냐? 주거용 오피스텔은 해보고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자료가 행정안전부 자료예요. 제가 그냥 그대로 캡처했어요. 그대로 캡처.
제가 뭐 어떤 가공도 거치지 않고 요 네모 박스 친 거하고 밑에 빨간색 줄 친 것만 빼고 어떤 가공도 거치지 않았어요. 행정안전부 자료 제가 그대로 가져왔어요. 분명 여기 주택수 제로라고 써 있어 없어요? 써 있죠? 그런데 주거용 오피스텔을 나중에 주택수, 팔 때 주택수에 들어가 안 들어가? 양도세는 들어간다니까요. 주거용으로 써버리면. 여기도 똑같아요. 자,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수에 포함시키느냐? 주거용 오피스텔은 현재도 주택 유상거래 4% 세율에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취득세 따질 때 주택수 뺀다는 거예요, 이게. 어디 기준이에요? 지자체 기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양도세 가면 어떻게 된다? 양도세 세무서에서는 아, 뭔 소리야. 거기는 지자체고 나는 모르겠고 이거 실제 주거용이면은 주택수 포함시킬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 폭탄 맞는 거죠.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실질과세 원칙 때문에 그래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이게 불이 꺼지니까 너무 화면이 밝게 나와서 좀 이렇게 좀 할게요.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양도세는 이와 달라요. 실질과세 원칙. 그래서 요게 이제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실질과세 원칙이라고 해요. 실질과세 원칙. 외형이 뭐든지 상관없다. 근데 실질이 주거용으로 써버리면 얘는 주거로 보겠다는 거예요. 극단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오피스텔 같은 경우 보통 업무용으로 쓰잖아요. 업무용으로 쓰는데 그 업무용으로 분명히 나한테 사업자 등록 내고 부가가치세 포함해가지고 낸 놈이 있는데 그 녀석이 갑자기 거기서 라면 끓여 먹고 <laughs> 침대 갖다 놓고 라꾸라꾸 갖다 놓고 자고 그러면은 주거용으로 써버리잖아요. 그럼 실질과세 원칙에서 주택으로 카운트 될 수 있어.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가 한 20억짜리 평생을 모아서 산 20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내가 나중에 좀 월세 좀 받아 먹으려고 노후에 한 1억짜리 오피스텔 샀어요. 오피스텔 분명히 내가 업무용으로 줬어. 근데 나중에 여기서 김치찌개 끓여 먹고 라꾸라꾸 갔다 오면은 얘가 어떻게 된다? 주택으로 카운트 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2주택 돼가지고 이 20억짜리 주택이 비과세를 못 받는 아주 그런 기가 막힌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 1억짜리 오피스텔을 먼저 팔아버려야 돼요, 이게. 먼저 팔아버려야 돼. 그 다음에 얘를 나중에 털어야 되는 거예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를 뭐 어떻게 통일해라 잘못됐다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최대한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이게 바뀌기 전까지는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인정을 해야 되니까 아시겠죠? 아무리 그거를 뭐 컴플레인하고 그래봤자 지금은 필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듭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세대 구성원 수 알아봤고 양도 당시 주택수도 이렇게 다른 거 알아봤고, 자, 양도 당시 주택수 알아본 거 또 하나 볼게요. 또 하나. 얘도 행정안전부 아까 그 자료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올해 1월달 나온 그 자료인데 하도 이제 여러분들이 헷갈려하고 하니까 뒤에다가 주요 질의사항 해가지고 1번부터 몇 번까지 쭉 만들었어요. 그 중에 이제 제가 몇 개만 가져온 건데 이게 이제 8번 질의응답한 거였고 이게 9번이었는데 보세요. 재건축 등이 진행되는 경우나 분양권 입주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냐? 요걸 좀 정확히 달아주면 더 좋잖아요. 취득세 4주택 카운트할 때 주택수에 포함되냐 이 말이에요 지금. 근데 이렇게 써놔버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겠어요? 여기 보면은 주택수에서 제외되면 아예 떠났잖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아, 양도세 할 때도 빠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예. 이게 저는 좀 안타까운 거예요. 자, 그래서 양도세는 이와 다를 수 있죠. 양도소득세는 입주권은 그냥 무조건 다 주택수 카운트 돼요. 분양권은 주택수 지금 카운트 안 되죠. 근데 언제 된다? 21년도에 되죠. 21년도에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 중과 여부 판단할 때 카운트하죠. 이건 또 별도 이야기니까 다음에 한번 해봅시다. 원래 제가 답변을 안 드리는데 어차피 그 답변 나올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은 주미경님이 질문하신 계약서상 특약을 넣으면 안 되냐 사무용으로. 미안하지만 특약 넣어도 저 별로 효력 없어요. 이게 그거를 다 구속 못 한다고요. 그래서 뭐 이거 다 넣으면 되겠지 했지만 내가 나중에 그 사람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하거나 그럴 때도 좀 쓸 수 있지 과세당국에 영향 미치지 않아요. 국세청에서 주거한지 안 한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실제 주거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국세청에 어떤 자료를 요청하냐면 강소정님한테 이런 걸 요청할 수 있어요. 선생님, 여기 실제 살았는지 제가 알아야 되니까요. 선생님이 쓰시는 통신사 연락하셔서 통신기지국 발신내역을 뽑아달라 하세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나는 실제 사는 건 잠실이었고 강남에다가 그냥 전입신고만 했잖아요. 그럼 그거 뽑아버리면 강남에는 전화 통화한 게 별로 없고 맨날 잠실만 나올 수 있어요. 그럼 그냥 끝나요. 됐지요? 일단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된다. 과세당국의 정보력을. 뭐 더 많이 있는데 그건 다음에 합시다. 그리고 마지막 사례 네 번째, 주택임대사업자 제도. 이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는 제가 특강만 하더라도 한 3시간이 걸리죠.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일단 배가 고파서. <laughs> 제가 하나 극단적인 케이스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사례에서 종부세 아끼려고 등록하신 분의 그 어떤 처절한 그 안타까운 사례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기준이 다른 거예요. 8년짜리 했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근데 또 있어요. 자, 보세요. 저는 4년짜리 등록을 했는데요. 4년 임대하고 해지해도 되는 거죠? 근데 저는 목적이 보유세 절감이었어요. 이러다 망해요. 이 보유세가 만약에 종부세다. 종부세라고 합시다, 그냥. 이 만약에 목적이 종부세라면은 지금까지 역대 어느 제도상에서도 종부세 합산 배제라는 혜택을 주는 데 있어서 4년은 없어요. 제일 짧은 게 5년이에요. 2018년 4월 이전에 등록한 거. 그래서 저는 그 전에 다 등록을 했죠. 저는 그걸 다 아니까, 강의를 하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나온 세법책 개정판 나오기 전에 첫 번째 책이 2018년 1월 달에 나왔는데, 제가 그때 정말 목이 터져라 회사 다니면서도 주말에 쉬지도 않고 저자 특강을 막 지방으로 가서 했어요. 왜? 돈 좀 더 벌려고 한 게 아니라 돈 사실 별로 얼마 안 돼요. 제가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는 얼마 안 되는데 등록하시려면 빨리 하라고. 왜냐하면 4월 넘어가면 저가 8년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2018년 4월 전에 등록하면 5년이고요. 지금은 8년이에요. 그것도 무조건 등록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또 각각의 요건을 다 따져야 돼요. 그럼 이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는 민간단기 4년으로 했으니까 그냥 4년만 하고 띡 하고 버리겠죠. 해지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과태료는 나와 안 나와요? 과태료는 안 나오겠죠. 왜? 과태료는 이쪽 영역이잖아요. 근데 어디서 연락 와요? 세무서에서 연락 오겠죠. 세무서에서 뭐라고 와요? 선생님 이거 5년 하셔야 되는데 4년만 하시고 했네요. 그러니까 4년 동안 받은 종부세 혜택이 뭐 가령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인데요. 이거 내셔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요. 황당하죠? 그 뭔 소리냐고. 나는 4년짜리 했는데. 아이, 그건 잘 모르겠고요. 지자체에서 하는 거니까 잘 모르겠고요. 저희는 그냥 5년 아니면 8년이에요. 아니, 나 4년으로 했다니까. 아니, 나 모르겠다니까. 이러고 나와, 이게. 황당하죠? 이런 일 왕왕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 때 뭐라고 하냐면, 우리 인생에서 4년짜리 임대주택은 없습니다. 그냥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냥. 4년짜리 없습니다. 4년짜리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해요. 제가 오죽하면 그렇게 말을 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연기에 몰입. <laughs> 연기에 몰입. 그래서 이제 이 장표 하나로 어떻게 보면 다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등록을 하러 가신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 뭐라고 약간 농담을 했었죠? 이제 가스실 들어가는 거죠. 가스실 들어갔는데 이제 들어갔다 나오면 괜찮을 거야. 맑은 공기 마시게 해줄게. 그런데 너무 괴롭다 하니까 이제 정부에서 야, 그러면 내가 방독면을 줄게. 그거로 좀 버텨봐. 그게 이제 세제 혜택인 거죠. 그래서 들어갔는데 방독면이 좀 약간 새는 것 같다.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고장난 것 같다고. 네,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 좀 이해를 시키려고 그렇게 비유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스실로 갑니다. <laughs> 등록을 하러 갑니다. 자, 여기 처음에 지자체를 가요. 이게 1번이에요. 요게 2번이고. 제가 자꾸 질문을 안 봐야 되는데 눈이 가서 죄송합니다. 흐름이 좀 끊기네. 근데 지금 말씀드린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정부가 이렇게 일부러 만든 건 아니죠. 일부러 만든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회사 다니시면 알아요. 회사 다니면 내가 다니고 있는 인사팀 그리고 옆에 있는 회계팀하고 절대 안 친해요. 서로 그거를 통일해서 안 해요. 어떤 기득권이라든가 알력이라든가 어떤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여기 두 개가 통합이 안 된 것 뿐이에요. 일부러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근데 이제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서 체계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면 우리가 되게 편하게 할 텐데 장담하는데 그 시기가 오면 돈 벌 수 있는 시기 끝나요.
자, 어쨌든 좀 다른 데로 샜는데, 내가 이제 지자체에 등록을 하면 민간단기 4년 아니면 준공공 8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요. 제가 일부러 준공공이라고 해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인데 여기 세법에서 말하는 장기 임대주택하고 너무 헷갈려. 너무 헷갈려. 그러니까 요거 하다가 여러분들 헷갈리다 끝나버리거든요. 그래서 지자체 하면은 내가 4년이냐 8년이냐 요것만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4년 민간단기 했다 하더라도 세법에서 말하는 장기 임대 요건이 충족되는 게 있고 충족 안 하는 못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말을 해볼까요? 등록 당시 기준시가가 6억 이하여야지 이쪽 장기임대 요건이 충족되고 안 하고가 있는데 얘를 충족해야 종부세 합산배제, 거주택 양도할 때 주택수 제외 가능해서 양도세 비과세, 그리고 양도세 중과배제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얘를 충족 못 시켜버리면은 이런 혜택 다 못 받아요. 준공공도 마찬가지예요. 준공공 내가 8년 그리고 전용 84 이하로 했다 하더라도 이때 내가 장기임대 요건 충족 못하면은 그냥 와그르르 무너져요. 와그르르 무너져요. 그리고 극단적인 게 뭐예요? 9.13 대책이 센 이유가, 2018년에 나온 9.13 대책이 센 이유가 그냥 단계적으로 혜택을 축소해버린 게 아니라 2018년 9.13 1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신규로 하는 거는 아예 혜택을 안 해줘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건 같은 경우는 제 아무리 준공공을 하고 기준시가 6억 이하 맞추고 뭐 전용 84, 85 이하 한다 하더라도 혜택을 못 받아요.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일일이 하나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가기 때문에 캡처하실 분들은 캡처하시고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 내가 이해가 됐다면 정말 대단하신 거고, 뭐 제가 블로그에 아마 있을 거예요. 책 사신 분들은 아마 책에도 있을 거고. 그래서 블로그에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 블로그는 웬만한 정보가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세법이 이렇게 어려운 이유, 특히 국세와 지방세 차이 때문에 그러는데, 이걸 이제 제가 사실 강의 때는 뭐라고 하냐면 비극의 시작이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어려운 이유가. 그래서 여러 가지 사례를 봤어요. 취득세 기준을. 근데 요거는 좀 전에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요런 것도 나중에는 통합이 될 거예요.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신 그렇지만 지금은 조심하자. 오피스텔, 특히 분양권 입주권 조심하고, 그렇죠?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 제도 요거 굉장히 헷갈린다. 그래서 이거는 사례가 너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한 51만 명이 등록을 해서 그분들이 등록한 임대주택이 한 160만 채 정도가 되는데 깝깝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그거 제대로 알고 했는지. 그렇습니다. 자, 일단 미니 특강 어려웠죠. 어려운 내용 들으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일단 미니 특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끝!